안녕하세요. 신비타로 사주입니다. 손님들 중에서 궁합이 좋다는데 왜 사이가 나쁠까요? 라고 질문해 주시는 분도 좀 종종 있으세요. 그러면 왜 궁합이 좋다는데 실제로는 사이가 안 좋을까요? 그것은 궁합은 보는 방법이 참 많아요. 궁합을 보는 방법. 그래서 그 여러 가지를 다 맞추기가 쉽지는 않은 거죠. 그러면 궁합이 좋은 경우를 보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궁합이 좋은 경우는 내가 타고난 일간 일지가 서로 상생이라고 하는 거는 도와주는 관계를 상생인 관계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서로 도와주려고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싸움 이런 충돌이 일어나진 않아요. 하지만 그런 상생인 관계에서도 타고난 8글자 팔자가 이렇게 충이 돼 있다든지 형살이 걸려 있다든지 원진이 걸려 있는 경우는 운에서도 그렇고 사이가 자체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불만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없는 게 이제 궁합이 좋은 경우에 속하고, 또 팔자 원국이 상대방한테 잘하는 사주, 이런 경우는 부딪힐 일이 없겠죠. 그리고 식상, 내가 말하는 식상이 형충되지 않는 경우, 이 말하는 식상이 형충이 되면 말도 안 예쁘게 하고 욱하는 게 많이 나오고, 그래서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게 형충이 되지 않고, 또 여자 입장에서는 관은 남자, 그리고 식상, 내 말, 이게 충되지 않는 경우, 충되는 게 이제 싸움 다툼이기 때문에 그런 원국에 충이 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는 재성이 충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그 사주 원국 팔자가 재성하고 상극이 아닌 경우, 그 남자 입장에서 식상이 있는 게 좋아요. 식상이 있으면은 내가 행해는 여자한테 이렇게 잘해주는 그런 성향이잖아요. 하지만 잘해주는 식상이 있더라도 아까 식상이 형충되었다면 잘했다가도 요게 이제 손버릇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남자를 또 잘 구별을 하셔야 되고, 마찬가지로 여자도 식상이 충돼 있으면 좀 변덕이 좀 심할 수 있고, 손버릇도 안 좋고 말도 막 할 수 있는 그런 잠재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거예요. 또한 대운이 좋은 경우, 대운이 좋은 경우도 이제 싸움 다툼을 멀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궁합이 좋았는데 대운이 안 좋으면 그때 싸움 다툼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는 경우가 여러 방법이 있기 때문에 궁합이 좋아도, 근데 이제 궁합이 좋은 분들은 이제 대운이 안 좋을 때 떨어져 지내면서 그거를 이제 만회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해외에 갔다든지, 그럼 이제 더 그리움으로, 원진이 있을 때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원진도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그거를 이제 떨어져 있으면 그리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궁합이 안 좋은 경우는 아예 일간 일지가 상극인 경우 서로 괴롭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합이라고 해도 이 갑기합, 무계합, 을경합, 그것도 이제 상극의 합이에요. 그래서 그런 합도 그렇게 좋은 궁합은 아닌 거라고 봐요. 그리고 상충, 원진, 삼형살 당연히 이게 궁합은 안 좋은 거죠. 그리고 타고난 팔자가 아예 그냥 재성하고 여자가 상극되어 있다. 나랑 비견하고 상극되어 있는 경우 대운이 안 좋은 거는 100% 싸움 다툼이 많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궁합은 여러 가지 운도 봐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궁합이 좋아도 싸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모든 것이 잘 갖추어진 사주는 흔하지가 않죠. 그래서 운이 안 좋아서 사이가 안 좋을 경우 이렇게 각방 쓰고 떨어져 있고 그런 시간을 지나면 또 다시 회복되는 경우도 있어요. 자, 답변이 잘 되었나요? 그래서 안 좋은 운을 잘 이겨내고 즐겁게 살아보세요.